이렇게 아까 템으로 용혈대검 나오는 거 보고 아, 얘네 나오겠구나 했어요. 아, 이거 점프만 잘하면 그냥 스킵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잡았다. 뭐지? 여기 뭐 비밀의 방이야? 여기 뭐 있나? 방에? 이곳은 대체 무엇인고? 설마 한번 갇히면 못 나가는가? 아, 나왔다. 뭐야? 여기 상자 다 열렸잖아? 이씨. 뭐 다 빈 상자만 있어. 어? 부럽다. 너가 열었니? 나도 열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여니? 위에서 대체 혼자 뭐하고 있는 게 저거? 올라갑니다. 뭐 따로 뭐 템 없네? 그냥 갑시다. 아, 그냥 스킵할까? 이거 스킵한다면 스킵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아니다. 그냥 갑시다. 스킵하다가 또 훅 갈라. 는 스킵해야지가 아니라 원래 이렇게 가는 거구나. 오! 아, 참고로 여기 화터불은 숨겨진 방에 있습니다. 참고. 어? 그 숨겨진 방 어떻게 열어요? 때리는 거임? 아니면 어디 뭐 장치 돌려야 하는 거임? 아니면 뭐 파러스의 노래 돌려야 돼? 아니면은 응? 어서 말을 해보시죠. 뭐를 꽂아야 하는 곳입니까? 아, 음. 벽에 기대고 선택 버튼 연, 선, 연타하면 됩니다. 선택 버튼이 뭐지? 이? 설마 아까 거긴가?
혹시 제가 그 화투불 있던 방 들어갔었나요? 오메, 죽을 뻔. 아니야, 좀 더 내려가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굳이 얘 안 잡아도 되는데. 괜히 얘 잡고 있었네. 그러면은 음료 반지 낍시다. 어디선가 도마뱀의 소리가 샤랑샤랑 들리긴 한데 무시해. 오케이, 성공. 슬슬 우석도 사둘 때가 됐네. 어? 오, 위험했다. 오, 위험했다. 행운도 운이라죠. 잠자는 용의 둥지. 화터풀, 화터풀, 화터풀이 어딘가 있을 거야. 저기 맨 밑에인데 화터풀 어딨나요? 올라가야 하나 혹시? 화터풀 지났다 바로 보스 끄고 원노노노 씨름 씨름. 못 올라가나? 별로 못 올라가나? 아니야, 할 수 있을 거야. 풀쩍. 어디 보자. 용을 잡는 데에는 번개가 좋지 않나? 아닌가? 뭐가 좋을까?
생명의 반지 끼고. 애취 좀 이상하게 내려갔습니다. 인정. <laughs> 인정. 어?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뭐지? 얘 보스인가? 추억한 어울리는 자는 아니었구나. 추억한 엘리나 찾았다. 에이씨. 음에 아파라. 아, 잠시만, 얘네 독먹이네?
네, 분먹.
아니, 독을 먹인다고. 해골들 소환했는데. 으아, 아프다. 아프다, 미안하다. 내가 잘할게. 내가 잘할게. 정말. 해골부터 잡아야 하나? 어, 해골부터 잡아야겠다. 안 살아난다. 오씨, 내가 죽은 줄? 소리 듣고. 우와. 아, 진짜. <laughs> 해골 그냥 메이스로 때려잡을걸. 얘가 나샹드라 상위 호환. 근데 나샹드라보다는 쉬운 것 같은데? 나샹드라보다는 쉬워 보임. 어, 왜냐면 제가 나샹드라 오지게 고생했거든요. 진짜로. 어? 나샹드라 진짜 개 싫어했어요, 제가. 응? 애초에 얘가 본편에 나샹드라랑 DLC 투에서의 나샹드리랑, 아, 나달리아랑 같은 존재. 어. 아, 같은 존재예요?
음, 그거 설정상 전부 다 마누스의 파멸인가?
설정상 아니면은,
거기서 나왔을걸?
아, 아, 그건,
어, 그 마누스의 시, 마누스의 시멘시에서 나온 거야.
어, 파편이란 건 알겠는데. 진짜 센 이유는 패턴 때문인가? 이번에 운 좋게 그게 안 나왔네요. 음?
<gasps> 아. 암튼간에 그거 화토풀이 어디 있다고요? 화토풀 위치를 대충은 알아야 어딜 뭐지? 내려가다가 멈추고 가고 말고 하는데. 화토풀의 위치를 몰라요. 대강의 위치도 몰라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아는 게 뭐야?
몰라요. 아, 근데 닥소투 독이 그렇게 좋다는데 정작 독 터지는 애들이 몇 없음.
어휴, 너 좀비가 여기 있냐?
응? 왜 이쁘잖아? 아마도.
역해야 설마?
어?
역해야?
역해야. 머리가 숭숭 다 빠지긴 했는데 암튼 역해야. 어깨가 떡 벌어졌지만 역해야.
말을 잇지 못하는, 말을 잇지 못하는.
정작 그 캐릭터 주인은 어땠겠어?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아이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진짜 닥소 시리즈 엘리베이터들은 모두 우라시 위만잡이야. <laughs> 아, 근데 보면은 어? 정말 이렇게 중세 같으면서도 쓸데없이 과학력이 정말 많이 발전했다니까? 기계 장치들은? 세상에 무슨 있다고 생각들을 다 했을까 싶을 정도로.
거기서 한번 밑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응? 여기서 한번 내려가면은 있다고? 화토풀?
음.
화토풀이 어디 있을까? 어, 찾았다. 비밀방. 예. 어? 딱 이거 어? 돌덩이 이거 박스 규모를 봤을 때 내가 화토풀이 있을 것 같더라. 응? 여기 여기. 깔깔깔. 오케이 오케이, 이미 찾았어요. 우후. 내려가기 너무 힘들다. 아니 솔직히 힘들다 보단 귀찮다.
네, 다음 오세. 그리고 미층에 용혈셋 있어요. 용혈대검이면 됐죠 뭘. 아이야.
얘라.
터지네.
죽었니?
넌 너. 아, 잠시만. 벨테드 나왔어. 아, 저거 벨테드 잡아야 하나? 아이야. 저거 벨테드
응.
조금 댐지라도 더 잘 들어가나? 개뿔? 정말 말을 잇지 못하겠다.
아, 참, 그리고 그냥 맵스 잡지 말고 본체만 노려. 쟤 죽여도 계속 소환하니까.
중요한 거 벨테드가 오지게 쫓아오. 옵틱. 으아, 죽었다. 아씨, 소형방패 하나 들고 다녀야 하나? 제 앞잡도 되나? 혹시? 벨트 원래 원본은 패링만 되고 앞잡은 안 되는 건 아는데. 아, 저놈 될. 아, 잠시만. 그러고 보니까 나 저거 칼 하나 얻었지? 용혈의 대검. 용혈의 대검이 그렇게 좋다더라.
음.
아, 근데 저거 뭐지?
응?
그 뭐라 해야 돼? 마력석 반지라 해야 하나?
아, 참, 근데 힘들어.
음.
왜 소환 패턴 때 안 돼요? 경직시키면은 소환된 소환 대신에 돼지 소환하는데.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내가 패턴을 알아야 알지. <laughs> 그리고 이 편이 미야자키에 버려진 자식이 되면서 엘레나의 벨테드 하는 진짜 풀리지 않는 떡밥.
사실 방금 게
음. 암튼간에. 근데 그 뭐지? 벼락기수 반지 어디 있어요? 그것도 여기 DLC 투에 있다는 것 같던데?
용혈의 대검 여기 있다. 어, status가 기량 열여덟. 기량 열여덟인데 내 기량은 열셋. 렙업 해야겠네? 어, 뭐, 못 쓰네. 메이스 들자. 아씨, 렙업하면 이제 기량 좀 높입시다. 아, 정말. 하이지, 잠시만. 사냥꾼 반지인가? 매의 반지인가? 네. 그냥 갑시다. 그 열쇠 하나 더 먹어서 길 열어야 됩니다. 그 열쇠가 챌린지 보스 가는 길 여는 곳. 아이고. 아니면 아르토리우스의 가호를 받아 영화의 대검? 아, 영화의 대검이 아르토리우스 검이에요? 몰랐네. 쓰리에선 그냥 늑대의 대검, 뭐지? 늑대기사의 대검이라 나오지 않나? 뭐? 미끌. 네. 프롬 게임은 기본적으로 프롬내는 둘째치고 플레이어가 만들어가는 게임이라 스토리가 천천히 내려갈걸. 왼손에 끼면 한손 강공, 양손 반대 손 강공 쓰면 아르토리우스 패턴 나와요.
왜 계속 왜 같은 자리에서 또 죽는 거야?
나도 몰라.
죽으면서 배운 다음에.
죽으면서 배우고 있잖아. 잠자는 용의 둥지. 제발 이번엔 소환하지 마라. 근데 그게 지신 이십 초 먹어서 어둠 변신하면 좋아요. 음? 뭐야, 저거 소환하는 건 줄 알았네, 이씨.
회복하고 붙어.
응? 아니 잠시만. 매.
아이고. 빼.
으악.
해골 애들은 별로 안 아파. 그냥 천천히 처리해도 돼.
아니 근데 그렇기는 한데 해골 무시하면은 저거 독 때문에 <laughs> 짜증나더라고.
아프지 않아.
아, 해골 패턴일 때 그냥 무시해야겠다. 근데 그래도 에이, 아쉽다. 딜 잘 들어갔는데. 어? 오, 죽을 뻔.
근데 빈즈라 너 거기서 딜 좀 더 못 뽑니? 거기서 좀 더?
응?
딜 거기서 좀 더 못 뽑니?
어, 송진 바르면 되긴 할걸?
근데 왜 안 발라?
아까워서. 송진, 송진. 아, 송진 좀 사와야겠다 이따가. 마지막 송진 간다.
붙어서 때리다가 맨 첫 번째는 그 검은색 물보라를 칠 거거든. 그때는 좀 뒤로 빠졌다가 애가 하늘을
이 편에서 좋은 점 앞뒤잡, 캐리커마, 옷. 어, 앞뒤잡은 쓰리가 가장 좋지 않나?
애가 하늘을 보고서 그 진홍빛
음.
그 애가 하늘로 메이스 쳐들고서 진홍빛에 아 검붉은색의 마법진 아 마법진이 불꽃이 나오면 그게 소환 패턴이야.
음.
어 저거 계속 때려. 어서 계속.
잠시만, 나 피 좀 채우고.
소환 패턴 때 경직 걸릴 정도로 세게 때리면은 제가 소환을 못해.
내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 어?
난 그렇게 센데.
우와우.
또 죽음?
아직.
아직이니?
씨, 순간이동 저거 개짜증나네. 근데 이대로 죽을 수 없어.
제발 피해.
꼬라 꺼져라.
잘하면 깨겠다.
잡았다!
아, 진짜. 봐봐, 송진 바르니까 바로 깨잖아.
아유.
어, 내 말 믿어.
아, 근데 송진 사러 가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너무 멀어.
그럼 다음 보스에서 오질나게 죽든가.
길이 대체 어디요, 근데? 얘를 잡긴 했는데. 아, 이게, 이게 문이었어? 야, 이 커다란 문 고작 이거 열어주는 거 봐?
음, 네 앞에 있는 게 그냥.
어디 벨테든 한 번 더 나와야 되는데 안 돼! <laughs> 이 저 인간이. 어, 딱 봐도 이거 다음 보스다.
어, 들어가면 들어가면 바로 신드래곤인데?
어, 그니까 딱 봐도 보스룸 같아서 집으로. 설마 이거 잘하면 오늘, 아니다, 오늘은 아니고 한 내일이면은 뭐지? DLC 다 돌 수 있으려나? 기량 좀 올립시다. 기량이 내가 쪼달려. 뚜릉.
아, 그리고 너 그 인간 조각상 있어?
녹았어? 어.
당장 써서 백령 불러.
<laughs> 그 정도야?
어, 얘들 진짜 세. 얘들 진짜 세.
어, 일단 솔들 좀 쓰면서 렙업 좀 합시다. DLC 삼이 진짜 볼륨은 큽니다. 그리고 챌린지 보스 코스가 정말 최강 지랄로 유명합니다. 코스요? 코스는 저거 아닌가? 불본?
아, 코스.
그리고 코스에 버려진 자식 말하는 거 아님? 그거? 코스가.
코스에 버려진 개자식.
<laughs>
진짜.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참 대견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대견스러운.
죽은 의미 뱃속에서 혼자라도 기어 나왔으니까. 용기병의 솔. 용기병의 솔 왜 이렇게 많니? 아, 맞다. 세 번 잡았었지? 하나 써야지 또. 한 개만 남겨두면 되지 뭐. 그쵸?
그렇긴 하겠지? 아,
아, 아, 천삼백 원이 모자라.
방.
보스솔 말고 저 게름 저기한테 가가지고, 어? 저것 좀 팔고 옵시다. 템들 좀. 어? 마침 템들도 많이 쌓여가지고 좀 팔아야 하니까.
그리고 고스트님은 언제 왔대?
아주 옛날에 네가 엘레나한테 썰리고 있을 때 왔는데.
아예 마이크가 꺼져 있길래. 아, 아론기사. 아, 배고프다. 뭐를 팔아야 할까? 하급병, 왕자왕국병. 됐다. 이거면 충분하다. 솔. 그쵸?
음,
어...
과연
연특검 씁시다. 연특검. 투에서 연특검 좋음?
그레이트 소드가 더 셀걸?
아, 그래요? 아이, 안 써요. 안 써. 연특검보다 센 무기를 가져오시지요. 그럼 내가 써드림. 뼈주먹 같은 거 말고.
그레이트 대건보다 센, 그레이트 대건보다 센 무기를 가져와야 되지 않냐?
어?
그레이트 대건보다 센 무기를 가져와라. 그럼 내가 쓰겠다.
그니까 그레이트 소드보다 센 무기 가져오라고.
음. 근데 방금 네가 연특검이라고 하지 않았니?
노노노노 그레이트 소드.
내가 나도 늙었구만.
아이고. 왕특검 어때요? 왕의 특대검? 음? 웬? 그건 또 뭐임? 타격 판정 내구도 이백, 근력 보정. 당장 이것도 근력 보정 S인데? 그레이트 소드도? 나와라 용가리! 자고 있었구나.
응, 야, 백령은 왜 안 손해? 백령 싸움 이거 진짜 좋대.
아, 맞다.
어, 허공에서 브레스 보면서 등장한다?
근데 뭐 아닌데?
봐봐, 브레스 뽑잖아. 허공에서. 이 시점에서 허공이지만. 저거 다 독이야?
응?
응. 쟤 불이랑 또 섞어서 써.
아, 얘 독도 써?
당연하지. 그 원래 여기가 멸장한 성이었는데 어떤 멍청한 애가 쟤를 한 번 찌르는 바람에 제 몸속에 있던 모든 독이 튀어나와서 어, 쟤 방귀 끼잖아, 봐봐.
어.
수준이야. 음, 우선 드링크 한 잔.
어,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어우, 뭐야, 뭔 얘기야 이거.
어렵다. 아니야, 근데 이 정도는 할만해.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그 뭐지? 오래된 용? 걔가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 설마 이거 원투 하나? 아, 잠시만. 칼, 칼 부러진다! 칼 내구도 보소?
부러져라.
싫어요. 야, 빨리 수리분말, 수리분말! 이렇게 급할 때는 꼭 보이지가 않지. 어,
사용.
어, 꼬랑지 잘렸다. 꽃자리, 근데 뭐 안 주? 꽃자리인데?
나한테 아직 안 잘려서 몰라.
아씨. 또 깨졌어. 그레이트 소드. 메이스로 때린다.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얘?
그레이트 소드가 센 거야.
잡았다. 원트! 신드래곤 원트요.
순술통의 고령이 이렇게 죽다니.
오래된